분위기를 좀 바꿔볼까요? 이날은 영화 기생충이 한국 영화 백 년 역사상 최초로 칸 국제영화제 최고상인 황금종려상을 수상한 날입니다.
음. 야.
야, 이때는 정말 다들 너무 기뻐하고 그냥
야.
네.
기생충 영화 보고 저 얘기만 했었어요.
진짜 네.
아, 맞아요.
예.
네.
다들 정말 막 너무 기뻐했고 자랑스러워했죠.
네, 그랬습니다.
네, 맞아요.
네.
이게 칸 영화제 세계 최고 권위의 국제영화제인데요. 심사위원당 만장일치로 기생충이라는 이름이 불리던 순간 그 감동적인 장면 한번 보실까요?
Palme d'Or goes to
Revient à
of Bong Joon-ho.
Parasite met en scène une famille.
어, 열두 살의 나이에 영화 감독이 되기로 마음먹었던 되게 소심하고 어리숙한 영화광이었습니다. 예. 이 트로피를 이렇게 손에 만지게 될 날이 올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.
네, 진짜 가슴 벅찹니다.
아.
근데 저 영화가 한국에서 천만이 넘었잖아요, 그죠? 근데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사랑을 받은 이유가 혹시 뭘까요?
네, 기생충 내용 아시겠지만 반지하와 고급 주택에 사는 두 가족이 우연히 얽히면서 벌어지는 사건을 배경으로 해서 현대사회의 빈부 격차 문제를 통렬하게 비판한 작품인데요.
그럼 접다 만 거잖아요, 지금. 넷 중 하나는 불량인 거지.
봉준호 감독 스스로가 부자와 가난한 자에 관한 이야기이고 가족에 대한 드라마이기 때문에 당연히 전 세계적으로도 보편적으로 이해되리라는 생각이 있었다라고 하는데 이 말이 적중한 거죠.
네가 내 대신 얘 과외 선생님 좀 해줘라, 영어.
네.
음.
봉준호 감독, 봉준호 그 자체로 장르다라는 말이 있잖아요. 작품성과 재미 이 두 가지를 모두 챙기는 감독인데요. 당시 칸 영화제에서 기생충의 최초 공개 당시 영화가 끝나고 무려 팔 분 동안 기립박수가 있었어요.
그동안 미술쌤도 여러 명 바꿔가면서 해봤는데.
어.
봉준호 그 영화다운 그런 재미, 의미 이런 게 모두 있었죠. 칸 영화제에 이어서 이천이십 년 아카데미 시상식에서도 작품상, 감독상, 각본상, 국제영화상을 수상해서 사관왕에 오르는 기록을 세웠습니다.
음.
음.
네, 뭐 정말 스토리와 구성도 그야말로 쫀쫀했지만 배우들의 연기도 대단했습니다.
네.
특히나 이 봉준호 감독과 많은 작품을 함께한 송강호 씨가 참 대단했죠.
아, 송강호 배우 저 참 좋아하는데요. <laughs> 봉준호 감독의 페르소나 하면은 송강호 씨가 떠올라요.
네, 네.
살인의 추억, 괴물, 설국열차, 기생충까지 모든 작품을 함께했습니다. 봉준호 감독도 늘 송강호 씨 팬이라고 자처를 하는데요.
어.
기생충 시나리오를 쓸 때부터 송강호 씨를 염두에 뒀었다고 해요. 두 사람 인연 특별한데요. 무명 배우 시절 송강호 씨가 어, 초록물고기라고 하는 이 영화에 출연했을 때 그 당시 조연출을 하고 있던 봉준호 감독의 눈에 띄었다고 해요.
예.
그래서 이 영화가 끝난 다음에 만남을 제안했고 육 년 뒤에 살인의 추억이라고 하는 영화에서 만나게 됩니다. 기생충에서 기생충이 그 황금 종려상 수상을 한 다음에 봉준호 감독이 송강호 씨에게 무릎을 꿇고 트로피를 바치는 장면
어.
아,
있는데 저 사진 아주
음.
맞아요.
유명하죠. 수상 당시 이 저 송강호 씨 소감도 한번 들어볼까요?
인내심과 어, 그리고 슬기로움과 어, 그리고 열정을 가르쳐 주신 어, 존경하는 대한민국의 모든 배우분들께 이 영광을 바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무슨 영화 대사 이렇게 읊는 것 같아요.
네. 근데 진짜 좋은 감독과 좋은 배우가 만나면 그 시너지가 어마어마하더라고요.
네, 그렇습니다. 지금 우리나라에는 좋은 감독, 좋은 배우가 너무나 많이 있고 우리나라 영화 지금 저 이후로 계속 잘 나갈 수 있습니다.
음.
자, 앞으로도 전 세계를 놀라게 할 명작이 또 탄생하기를 바라겠습니다.
예.